아니, 세수만 했는데 벌써 20분이 지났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오늘은 집이 너무 더러워서 청소를 먼저 하려고 해요. 주말에 노느라 대청소를 밀어놨더니 이렇게 아침에 청소를 해야 되는 대참사가 일어났어요. <laughs> 일단 조금 설거지들이 있어서 설거지를 먼저 해야겠어요. 유산균이랑 프로폴리스랑 비타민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근데 거의 까먹고 매일매일은 안 먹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오랫동안 먹고 있어요. 맨날 먹어야 될 텐데. 다 먹었당. 뿌듯. 아니, 청소를 거의 50분 동안 했어요. 정말 열성적인 청소를 했어요. 독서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해리포터는 지금 요 정도 읽었어요. <laughs> 그래도 꽤 읽었죠? 얼마야? 35페이지 읽었어요. <laughs> 너무 맛있다. 이게 미라클모닝 하는 날은 아침을 챙겨 먹어야겠어요. 너무 배고파요. 29분이에요. 저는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퇴근을 했고 지금 친구를 만나러 나갈 건데 제 얼굴이 너무 서강준 같아서 너무 좀 징그러워가지고 가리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laughs> 친구가 쿠키 구워서 준다고 해가지고 그걸 받으러 갈 거예요.
여기야.
귀엽지?
바로 앞이라.
진짜 한 걸음 앞이네?
대박이지.
너무 귀여워. 이 안에 뭐 들은 거라고?
이거는 크림치즈고 이거는 마시멜로랑 호두 분태.
오. 오, 와.
와우. 맛있겠다. 뭐야?
<laughs> 당신 작품 아니야? 아, 맛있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맨날 부지런한 모습만 담았더니 여러분들께서 너무 저를 너무 부지런하고 너무 열심히 살고 <laughs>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그런 사람 아닌데 <laughs> 약간 이렇게 제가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고백을 하자면 오늘 또 미라클모닝 하려고 6시 반에 알람을 어젯밤 맞춰놨다가 새벽 2시까지 인터넷 보느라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포기하자! 8시에 일어났고 8시 반 출근했고 라라라라라라 일을 하다가 지금 퇴근을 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제가 어떤 스터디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유튜브에 관련해서 여러 사람이 모여서 논의를 하고 토론을 하는 그런 스터디인데 여기에 강연하시는 분이 계셔서 이 토론을 이끌어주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구조예요. 예전에 제가 펭수 작가님이랑 같이 한번 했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같이 참여를 하게 됐고 그걸 하기 위해 잠깐 앉아있다는 그 소리예요. 여러분 이거 미쳤어요. 진짜 마시멜로가 이거 보세요.
눈 사이가 살짝 멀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앞에를 살짝. 나 잘하고 있어?
응, 너무 잘하고 있어.
아니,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말하는 거.
와.
커피 마시려다가 지금 오늘 출근해서 커피를 아마 마시게 될 거라는 걸 깨닫고 <clears throat> 그냥 영양제랑 차를 마시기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어떤 분이 물을 부은 다음에 거기다 티백을 넣는 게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이렇게 바로 실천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이거 녹차 마시려고요. 오늘은 오전부터 신입사원 교육이 있어서 이걸로 줌을 켜고 회사 노트북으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좀 피곤했나 봐요. 쌍꺼풀이 엄청 짙어졌어요, 이렇게. 평소와 달리 약간 느끼해 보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라샹궈를 너무 많이 먹고 와서 배가 불러요. 이거 코로나 때문에 활동량이 너무 없어져가지고 <laughs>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진짜 많이 먹었어요. 어쨌든 저는 집에 와서 방 정리를 좀 했고 이제 씻고 자려고 합니다.
Phil and Claire. On this day, they've chosen to reaffirm their love for each other. You may kiss your bride.
여러분, 너무 눈부셔. 저는 퇴근을 했고요. 혼자 영화를 보러 가려고 해요. 원래는 친구들이 소울 재밌다고 해서 소울 보러 가려다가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서 영화 목록을 보니까 화양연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양연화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저녁을 먹고 가야 되는데 배가 안 고파서 빵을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배가 고플 때마다 자꾸 집에 있는 거 주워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 안 썩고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장난 안 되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 저 소리에 놀라는구나.
네.
오토바이를 또 타고 와야 되니까.
차가 와야 될 것 같아.
여보세요? 찍으면 돼.
라이딩 할 때 잔생 카메라.